안녕하세요. 굿데이입니다. 오늘은 스노우피크 플레이트 버너와 페트로막스 아이언팬으로 김밥과 계란을 이용해서 김밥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김밥과 계란만 있으면 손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맛있는 김밥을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. 그럼 우선 잘 달구어진 팬에 식용유를 적당량 부어 잘 펴줍니다. 그리고 달걀을 풀어 준비해둔 계란물을 김밥에 잘 묻혀줍니다. 이제 달구어진 팬에 노릇하게 잘 구워주기만 하면 됩니다. 참 쉽죠? 제가 예전에는 남아서 냉장고 보관으로 차가워진 김밥을 따뜻하게 데워 먹는데 그 목적으로 김밥을 구웠다면 요즘은 김밥에 계란을 묻혀 구워 먹는 것이 너무 맛이 있어서 바로 만든 김밥으로도 김밥전을 구워 먹습니다. 이렇게 구워주기를 몇 번 반복해주면 됩니다. 노릇노릇하게 잘 익은 김밥전이 정말 맛있습니다. 오늘 영상도 잘 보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